예, 이제 90분이 남았습니다. 정말 그동안의 과정은 서막에 불과하고 정말 저희 안방에서 저희가 준비한 모든 것을 정말 쏟아부어서 반드시 승리라는 결과로 이끌어낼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선수들이 정말 지난해 이루지 못한 그런 아시아 정상의 꿈을 아마 가슴 속 깊이 간직하지 않을까 싶고요. 양팀 다 상당히 누가 유리하다고 볼 수 없고 조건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누가 이기고자 하는 그런 강한 열망이 아마 그 차이가 경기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런 그 차이를 내일 경기장에서 저희 선수들이 반드시 보여줄 것입니다.
내일의 경기의 중요성은 저희 모든 선수들이 잘 알고 있고요. 그만큼의 우리는 준비를 했고 지금의 선수들의 컨디션이나 우리 팀의 상승세로는 포항이 좋은 결과를 가져가기는 어려울 것 같다 생각하고 포항의 90분은 저희가 잘했다 생각합니다. 저희의 90분은 그들과 좀 다르다는 것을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초반 이런 좀 변화된 시스템 그리고 이 선수 구성 이런 데에서 좀 이런 약간의 그런 에러가 나와서 나왔지만 또 저희 FC 서울이 또 그렇게 계속 한 시즌을 끝낼 수 없다는 걸 또 저와 선수들이 다 알고 있고, 후반기 들어와서는 그런 조직력과 그런 선수들의 그런 응집력 그리고 자신감 이런 게 아마 지금 좋은 그런 흐름을 가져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상대도 저희 홈에서 그런 무승에 대한 그런 징크스를 탈피했고, 아마 지금도 저희 단판 승부에 대한 총력전을 하고 있다고, 그리고 팀의 그런 자신감도 그게 근거 없는 자신감일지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자신감은 지도자의 자신감보다 정말 중요한 건 저희 선수들이 그런 아까 얘기했던 그런 정말 이기고자 하는 그런 강한 열망, 승리에 대한 그런 자신감이 경기장 안에서 그게 얼마만큼 보여지느냐, 우리 방식대로 어떻게 그걸 하느냐, 그 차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가지고 있는 자신감을 저희 선수들에게 좀 많이 지금 베풀고 있습니다.
일단 상대는 상당히 이런 홈에서 또 2차전에서 유리한 조건은 사실입니다. 사실 득점 시에 상당히 저희 균형이 깨질 수 있고, 하지만 1실점을 하더라도 물론 선수들의 그런 정말 이런 높은 집중력과 우리의 이 철통 수비를 갖다가 정말로 만인들 앞에서 보여줘야 되고, 저희들은 2득점을 해서 2득점을 반드시 이기는 경기를 해야 됩니다. 소극적으로 이 무실점으로 이런 것보다는 정말 우리도 공격력을 갖다가 과감 없이 보여줘야 되고, 그게 우선이지 않나 싶습니다.
누가 더 높게 날지는 보통 독수리가 더 높게 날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또 독수리가 좀 멋있고 좀 더 그게 더 <laughs> 좋아 보이고요. <laughs> 감독님 항상 저한테 자신감 주시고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말씀이 저한테는 많은 힘이 되고 그런 힘이 다 원동력이 돼서 요즘 들어 저희 팀이 상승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에 마지막까지 모든 힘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그게 또 감독님을 위한 거고 저희를 위한 거고 저희 팬들을 위한 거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물론 이 수준 높은 AFC에서 나오는 이 판정관들이 아마 공정한 판정을 내릴 것이고, 그 파울을 또 어떻게 또 잘 영리하게, 기본적으로 저희들도 피할 생각은 없습니다. 상당히 선수들은 전반전에 1차전 때 상대는 포항이 파울이 15개인가 16개를 하는 동안에 저희들은 3개밖에 안 했습니다. 그만큼 너무 원정에서 조금 모든 면에서 힘들지 않았나, 약간 좀 분위기 싸움에서 좀 밀리지 않았나. 하지만 안방에서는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원정 다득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원정에서도 득점을 노렸고, 약간 이 양팀 다 좀 발톱을 숨기지 않았나, 그런 또 생각이 들고, 이제 피할 수 없는, 이제 물러설 수 없는 선실점을 하더라도, 정말 우리는 저희들만이 가지고 있는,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이득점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지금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가 더 불안한 그런 걸로 이 경기를 대비할 수 있고, 저희들은 실점을 하더라도 해서는 안 되겠지만 해서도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고, 일단 득점을 꼭 반드시, 그리고 이 선제 득점의 중요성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또 실점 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무실점이 우선이지만 저희들은 반드시 2득점을 해서라도 이길 생각입니다. 예.
전북은 지금 뭐 4연승도 했었고 리그 1등이었었는데 저희가 이겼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포항에 대한 자신감은 아마 2배, 3배 손준호 선수가 말한 그런 자신감보다 저희들이 생각한 자신감이 더 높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